서울에서 방탄소년단이 자주 찾는 장소 탑 오. 방탄소년단의 팬이라면 그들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케이팝 밴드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그룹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서울을 방문한다면 방탄소년단이 자주 방문하는 곳을 꼭 방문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서울에서 방탄소년단 열풍을 경험할 수 있는 다섯 곳을 안내하겠습니다. 서울 방탄소년단 팝업 스토어. 비티에스 팝 마이너스 업 스토어는 그룹의 모든 팬들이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이 매장은 강남의 트렌디한 동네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탄소년단 상품을 구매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티셔츠, 휴대폰 케이스, 포스터 등 방탄소년단을 주제로 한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매장은 매일 오전 십일 시부터 오후 구 시까지 영업하며 평소에는 붐비니 일찍 도착하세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빌딩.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방탄소년단을 관리하는 소속사로 소속사 건물은 팬들의 명소로 각광받고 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살짝 보고 싶다면 건물을 방문하여 그들이 도착하거나 출발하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단 작업 공간이므로 아티스트와 직원의 사생활을 존중해주세요. 방탄의 동상. 방탄의 동상은 강남 코엑스몰 앞에 위치한 동상이다. 이 동상은 방탄소년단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것으로 팬들의 사진 촬영 명소로 자리 잡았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캐주얼한 포즈를 표현한 동상으로 좋아하는 멤버와 셀카를 찍기 좋은 곳이다. 경복궁. 경복궁은 방탄소년단 팬뿐만 아니라 한국 역사와 문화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싶은 모든 사람들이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이 궁전에서 I Need You, R 등 여러 뮤직비디오를 촬영했다. 궁궐을 방문하면 이 영상들이 촬영된 장소를 볼 수 있고 한국 역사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서울의 인기 관광지가 된 미래형 건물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이 광장에서 여러 차례 공연을 펼쳤고 일부 뮤직비디오 촬영지로도 사용됐다. 운이 좋으면 이곳에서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론적으로 서울을 방문하는 방탄소년단 팬이라면 이 다섯 곳을 놓칠 수 없다. 방탄소년단 굿즈 구매부터 한국의 역사와 문화체험에 이르기까지 각 장소는 팬들에게 독특한 경험을 제공한다. 그러나 이러한 장소는 혼잡할 수 있으므로 그에 따라 방문 계획을 세우십시오.